그러니까 남자한테 존중받는 딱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수십 년에 걸쳐서 이렇게 사는 여성들이 많아지잖아요. 남자들이 알아서 무릎 꿇고 존경해요. 방향성을 좀 제시해 주려고. 이거는 진짜 집중해야 된다니까. 이거 뭐 여성시대인지 소녀시대인지 중세시대인지 그거 하시는 분이 있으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강의가 진짜 도움이 된 것 같으면 도네이션도 좀 해주시고, 이 강의 100만 원짜리인데 딱 10만 원에, 단돈 10만 원에 할인해 드릴게요. 여기 데이터 스테이션 아직 있나? 저 친구가 오늘 동덕여대 이야기 다뤄주시면 안 되나요 해가지고. 아, 그리고 마침 지난번에 동덕여대 사건 물어보신 분이 있잖아요. 그분이 와가지고 이제 동덕여대 사건에 대한 의견 여쭤보면 무례한 걸까요 물어보셔서 제가 네, 무례한 겁니다 하고 넘겨가지고 약간 마음의 상처 입으신 분 지금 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사실 크게 진지하게 생각하지는 않은 주제라서 딱 들어보니까 페미니즘 관련이잖아? 그래서 별로 관심도 없고 넘겼는데, 제가 영상을 어쩌다가 하나 봤는데 그 뉴스에도 뜨고 굉장히 심각하더라고. 그리고 그 영상을 하나 보니까 계속 떠. 유튜브 알고리즘 너무 무서워. 막 엄청 심각해. 막 난리가 났어. 물론 또 뉴스가 항상 그렇지만 금방 꺼지겠지만 이 사건에 대해서 할 말이 있긴 한데, 근데 제가 요즘 유행하는 주제 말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거 아시죠? <laughs> 반골 기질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되게 가끔 하잖아요. 가끔 하는데 내가 왜 안 좋아하냐면 제가 정의로워서가 아니라 그 성격상 제가 렉카지를 개 잘해요. 거의 재능입니다. 재능. 그래서 이거 한번 몰입하면 내가 진짜 폭주를 할 것 같아서. <laughs> 아, 그리고 그거 요즘 조회수 치트키던데? 라이브 시청자분한테 물어볼게요. 제가 오랜만에 할까요? 좀 재밌을 거예요. 오케이, 알았어. 그 대신 나 욕하지 마. 내가 조회수 대놓고 빤다. 아, 아니요, 오염되지 마세요. 한 명 있네. 그 대신 저는 반골 기질이 있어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여론 자체가 욕을 하고 있잖아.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욕을 하는 반대 방향으로, 그러니까 저는 동덕여대 쪽, 그러니까 여성계를 좀 품어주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따뜻하게 응원하는 방향, 좀 법적으로 냉철하게 하는 거는 그 누구지? 아, 그 이돈호 변호사님이 잘해주실 거예요. 제가 이번에 PD님이 알려주셔가지고 처음 봤는데 너무 잘생기셨더라고. 변호사가 그렇게 잘생겨도 되나? 어쨌든 냉철한 거는 이제 그분이 잘 해주실 거니까 저는 그래서 이제 법조인이 아니기 때문에 따뜻하게 가겠습니다. 따뜻하게. 따뜻함과 위트, 코미디 스타일로. 그리고 저는 진짜 진심으로 여성 인권 운동이 잘 됐으면 해요. 그래서 내가 방향성을 좀 제시해 주려고. 이거는 진짜 집중해야 된다니까. 이거 뭐 여성시대인지 소녀시대인지 중세시대인지 그거 하시는 분이 있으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강의가 진짜 도움이 된 것 같으면 도네이션도 좀 해주시고, 이 강의 100만 원짜리인데 딱 10만 원에, 단돈 10만 원에 할인해 드릴게요. <laughs> 이거 내가 10만 원에 팔면 솔직히 여성가족부에서 표창 같은 거 하나 줘야 된다. 아니 솔직히 이거 못해도 교육지원금 한 100억 정도는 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여성가족부 예산이 몇 조인데. 제가 진짜 유익한 이야기 해줄 거거든요. 내가 진짜 여성 인권운동의 정말 회생 방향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을 해줄 수 있는데, 아 물론 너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 그런 강의를 하냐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엔간한 페미니스트 분들보다 여자랑 친해요. 여성 상담 1000회 이상, 임원급에 성공한 여성 코칭 수십 회 경력, 커리어뿐만 아니라 여자랑 정말 많이 놀았습니다. 나는 어젯밤에도 놀았는데. 그러니까 서로 굉장히 좋아하는 사이예요. 그리고 내가 동덕여대랑 미팅도 진짜 많이 했어. 내가 10학번인데 뭐 이대, 뭐 숙대, 서울여대, 덕성여대 다 했어.
숙대랑은 미팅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제가 이제 미팅을 할 때는 싸이월드 시절이었거든요. 네이트온으로 채팅하고 저랑 미팅한 숙대 친구들이 1촌명을 다 저를 뭐라고 했냐면 숙통령이라고 했어요. 숙통령. 제가 이게 거짓말이면 제가 동덕여대 피해 보상금 50억 다 배상하겠습니다. 이거 사실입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누나도 동덕여대 나왔어. 그리고 이게 동덕여대가 진짜 진짜 괜찮은 학교인 게, 저 때는요 사실 여대 친구들이 진짜 훌륭한 친구들이 많았어요. 막 요즘 막 그런 논란이 되고 그런 친구들이 아니라 정말 순수하고 아름다운 친구들이었는데, 그 동덕여대가 그 방송연예과 있잖아요. 방송연예과. 이 친구들이 굉장히 아름다움을 흘리는 친구들이 많았어요. 그 과는 뭐 100명의 여성이 있으면 거의 100개의 아름다움이 있었지. 진짜 대단했어. 자, 이제 강의 시작하자. 일단 제가 가끔 그 페미니스트를 비판하는 쪽에 말을 하긴 했지만 그냥 농담으로, 저는 사실 이 페미니즘이라는 것 자체에 그렇게 진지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저는 이 페미니즘이 그냥 애들 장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단 한 번도 이들이 위협적이라고 느낀 적이 없어요. 제가 예전에 실제로 그 페미니즘 책을 몇 권을 독파를 한 적이 있었는데, 저는 어떤 책을 읽을 때는 작가와 친구를 한다고 생각하고 읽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작가 책을 다 읽어요. 관심이 생기면 5번 이상씩. 그런 식으로 책을 읽으면요, 작가가 내 친구로 느껴져서 모든 게 맥락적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리고 그 작가의 인간적인 모습, 좀 모순적인 부분, 뭐 논리적 비약 이런 게 다 느껴지지. 근데 상관없어요. 세상에 완벽한 논리가 어디 있고 완벽한 책이 어디 있어. 나는 예를 들어서 그 에리히 프롬의 책이 굉장히 쉽거든요. 이제 사실 어려운 책인데, 왜냐하면 나는 그 사람의 저서를 대부분 10번씩 읽었거든. 그렇게 되면은 그 사람의 언어를 습득하게 됩니다. 친한 친구가 돼요. 친한 친구. 에리히 프롬하고 친한 친구가 개떡같이 이야기해도 다 알아듣잖아요. 책은 그렇게 읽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 근데 내가 페미니즘 책을 몇 권 읽어보니까 그 페미니스트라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으로 느껴졌냐면 그냥 애 같다. 특히 그 두려움에 떨고 있는 여자아이 같다라는 생각이 일관적으로 들었어요. 그래서 친구보다는 지켜주고 싶은 여자아이. 그래서 저는 진짜 진심으로 별 반감이 없어요. 아니, 아이들한테 무슨 반감이 들어. 군인 비하하고 이런 것만 제외하면 사실 저는 진짜 반감이 없어. 그래서 나는 막 예전에 막 집게 손가락 논란? 난 그게 왜 논란인지도 이해가 안 됐다니까? 그거를 왜 진지하게 받아들이냐는 거지. 아니, 생각을 해봐. 그게 진짜 사실이라면, 그 집게 손가락이 진짜 남성 혐오를 하는 거라면 개유치하잖아. <laughs> 너무 유치하잖아. 그게 무슨 여성 인권 운동이야. 여성도 영웅이 될 수 있다고? 어떤 영웅이 그 그림이랑 <laughs> 그래픽 속에 남자를 공격하겠다고 그런 걸 숨겨놔요. 그게 다 진짜 약자들이 하는 짓이잖아요. 그 애들이 하는 거. 그리고 여러분, 그거를 진지하게 받아주잖아요? 그럼 걔네들은 자기네들이 독립운동을 하는 줄 알아요. 더 열심히 한다니까? 하지 말라고 할수록. 그냥 냅둬. 뭐 이게 뭐 남자 성기가 뭐 6.9cm 이런 거 비하라며요. 어차피 우리 6.9cm 아니잖아. 나는 사실 16.9에 가까워.
농담이야. 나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사회의 악이다? 이런 생각 자체를 안 해요. 악이라는 건요, 여러분, 좀 유해한 요소가 있어야 되는데 아무리 공부를 해도 얘네들이 유해하지가 않아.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가 운동을 진짜 좋아해요. 안 해본 운동이 없고 운동을 너무 좋아해서 맨날 파스 붙이고 있어. 그래서 내가 별 운동 다 해보다가 이제 여성 인권 운동도 한번 해볼까 하다가 이제 그거 하는 분들을 보니까 칼로리가 별로 안 타는 것 같더라고. 너무 나약한 운동인 거지. 땀도 안 나. 자, 그러니까 요즘에 그 페미니즘 동덕여대 사건 욕먹는 이유, 뭐가 문제야? 여성 인권 운동이 너무 나약하다. 그래서 일단 그 여성부에서 여성들을 챙겨주는 방식으로 도와주면 안 돼요. 그건 도와주는 게 아니야. 너무 챙겨주니까 다 애처럼 퇴화를 했잖아. 여성 운동이 약간 유아기적인 퇴행을 겪었다니까. 그래서 여성계는 이제 여성들을 강하게 키워야 됩니다. 봐봐, 남성부가 있었으면 남자들을 강하게 키웠을 거라고. 군대 훈련시키듯이. 그러니까 운동을 하려면 이제 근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근력. 여러분 실제로 지금 장관에 앉아있거나 여성계 요직을 차지하시는 중년 여성분들은 진짜로 강한 분들이에요. 진짜 강한 여성들이야. 예전에 진짜 유리천장이 있었을 때 애 키우면서 남편 내조도 하면서 커리어도 챙기면서 그 자리까지 올라간 사람들이라니까. 저는 그래서 실제로 제가 제일 존경하는 그 임원급 리더분들이 다 여자예요. 내가 맨날 하는 말이라니까. 50 가까운데 성공한 여성분들 있잖아요. 진짜 대단한 분들입니다. 진짜 그 사람들이 그 뭐냐, girls can do anything이야. 근데 뭐가 문제야? 이 강한 분들이, 강한 여성분들이 너무 강하고 포용적이다 보니까 젊은 여성들을 다 공감해 주는 거야. 남성적인 능력도 있는데 여성성도 있다 보니까 그 젊은 여성들을 너무 챙겨주다 보니까 이제 나약하게 키우는 거죠. 그러다가 이렇게 된 거지. 여러분, 그 여성 인권 운동이 성공을 하려면 둘 중 하나예요. 그 남자를 이기거나 남자를 설득하거나, 이 둘 중 하나인데, 첫 번째, 옛날에 내가 수험생활 할 때 수학 1타 강사가 신승범 선생님이었어. 신승범 선생님이 케이스 분류를 기가 막히게 잘해. 케이스 분류를 잘해야 돼요. 첫 번째, 남자를 이겨야 돼. 남자를 이기려면 남자보다 강해져야 되는데 지금 수준으로는 택도 없어요. 여러분들, 한국 남자들 개무섭습니다. 한국 남자들 이기기가 어려워요. 서양 애들보다 키 작고 체구가 작아서 족밥 같죠? 이거는 너무 세상이 평화로워서 개념이 없는 거야. 한국 남자의 90%가 조준 사격을 할 줄 압니다. 이게 무슨 뜻인지 알아요? 평화가 부재한 세상에서 총기가 주어졌을 때 마음에 안 들면 엔간한 사람들 대가리를 다 날려버릴 수 있는 유해한 남자들이 널렸다는 뜻입니다. 야, 지구에서 한국 남자들이 유해한 걸로는 top 5 안에 들어. DNA가 그렇다니까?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원래 국난 극복이 취미예요. 그래서 전쟁이 없으면 지들끼리 갈라져서 싸우는 민족인데 한국 남자들 이기기 쉽지 않다니까. 지금도 휴전국가잖아. 하도 싸우다 지쳐서 쉬고 있는데 또 싸우려고 그래. 언제 또 싸울지 몰라. 봐봐, 이번 시위도 왜 할 수 있었어? 군인들이 안전하게 지켜주니까 저런 것도 맘 놓고 하는 거죠. 이 나라는 지키는 군인들이 없으면 운동을 할 여성 인권 자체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여성 인권 운동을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감사한 겁니다. 자, 그 여성 인권 운동이 성장할 수 있는 두 번째 케이스. 남자를 설득해야 돼.
남자를 설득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남자 눈에 멋있어 보여야 돼. 근데 페미니스트 분들은 남자를 너무 몰라. 그 페미니스트 분들이 이야기하는 개 멋진 여자의 전형이 누구예요? Street woman fighter, 스우파 뭐 이런 건데, 그런 거는 남자들한테 약간 요술공주 미미 같은 거예요. 아니 그게 뭐가 멋있어. 댄서가 춤을 추는데 그냥 일반적인 직업이잖아. 그냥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 남자들은 대의를 위해 앞장서서 희생하는 걸 멋있어합니다. 때로는 목숨까지 내놓으면서. 남자들이 멋있어하는 건 어떤 거냐면, 그 여성가족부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에 참여하는 이제 조선 여성 의용군 같은 걸 창설해서 배치를 한다든지, 영화 타이타닉에서 배가 침몰해 가는데도 여성들한테 배를 내어주고 연주를 하는 음악가라든지, 영화 트로이 아킬레스처럼 화살이 빗발치는 전장에 먼저 착지해서 적군 100명의 목을 날려버린다든지, 관우처럼 마취 없이 몸에 박힌 화살을 자기 손으로 뽑아버린다든지. 남자들이 멋있어하는 건 그런 거야. 근데 그분들이 하는 운동이 남자 입장에서는 하나도 안 멋있다는 거죠. 그래서 존경과 존중을 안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여성 인권운동 자체가 싫어서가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멋이 하나도 없어. 근데 그분들의 모습을 봐. 멋있어? 취업 박람회 다 때려 부수고, 교수 수업 못하게 하고, 조용히 있다가 남자가 뭐 사고 치면 그때만 우르르 몰려나와가지고 뭐 운동하고, 그렇게 떼쓰는 집단이 뭐가 멋있겠어요. 그리고 원래 세상에서 진짜 멋있는 일은 혼자 하는 겁니다. 혼자. 위대한 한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진짜 멋있는 일은 권리를 가져오는 게 아니라 책임을 지는 일을 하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여성 인권운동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여자라서 인정을 안 해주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어떤 이념적으로 예를 들어 나는 페미니스트다 이렇게 이념에 자의탁을 하는 사람들은 보통 굉장히 나약한 사람들이 하는 거거든. 왜냐하면 그거 아니면 헌신할 대상이 없는 거예요. 사실 되게 불쌍한 거죠. 사람은 누구나 누구한테 기여하고 싶고 헌신하고 싶어해요. 근데 내가 헌신할 대상이 너무 없으니까 내가 뭐 여성 인권 운동을 해 이런 식으로 세상에 헌신한다는 아이덴티티를 가져오는 거라서 보통 이념으로 나를 이제 설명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약한 친구들이 많아요. 그리고 이게 보면 사회적으로 욕을 많이 먹는 애들의 공통점이 사람들이 싫어하는 이유를 이상한 데서 찾아. 항상. 그 사람들이 남자들한테 미움을 받는 이유는 여성 인권 운동을 해서도 아니고 여자라서도 아니야. 태도와 방법이 틀려서 그런 겁니다. 페미니즘도 남자들 눈에 하나도 안 멋있어서 인정을 안 해주는 거지. 근데 괜찮아. 안 멋있어도 돼. 여자들은 사랑스러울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남자한테 존중받는 딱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아예 사랑스러워지거나 작고 귀엽고 순종하고 잘 들어주고 그렇게 포지션을 잡거나 진짜 남자답거나. 진짜 남자다운 방법? 아까 말한 것처럼 여성 의용군 만들어서 파병도 가고 사람들 대신 희생하고 군소리 안 하고 굳은 일 견뎌내고 상처받는 일 있으면 위로부터 해달라고 하지 말고 혼자 좀 견뎌. 몸과 마음에 화살이 좀 박혀도 직접 뽑아버려. 그냥 마취 없이 관우처럼. 그리고 또 자발적으로 당직도 많이 하고 열정페이 같은 것도 좀 해. 받는 만큼만 하려고 하지 말고. 보상이 없어도 진득하게 몇 년씩 해봐요. 진짜 차별당한 윗세대 어머니들은 그런 걸 보상 없이 수십 년을 했습니다. 그래서 자식들한테 인정을 받잖아. 아무리 막대먹은 집안이라도 어머니는 보통 사랑을 하잖아요, 자식들이. 왜? 보상이 없는데도 계속 헌신했으니까. 이렇게 좀 아이 키우면서 집안도 먹여 살리는 진짜 걸 크러쉬 보여주고, 그러면서도 누가 힘들다 막 이야기하면 상대방 위로해주고, 그리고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너 진짜 힘들겠다 이렇게 위로해주면 아닙니다. 응당 제가 해야 될 일입니다. 제가 안 하면 누가 합니까? <laughs> 이렇게 소명의식하고 책임감도 보여주고, 수십 년에 걸쳐서 이렇게 사는 여성들이 많아지잖아요. 남자들이 알아서 무릎 꿇고 존경해요. 네가 가장 하라고 해. 우러나와서 해. 그러니까 이게 남성 심리를 하나도 모른다니까.
그러니까 뭐 내 영상 뭐 보지도 않겠지만 뭐 페미니스트나 뭐 동덕여대 시위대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여자라서 인정을 안 해주는 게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 여성 인권 운동 하시는 분들이 지금 굉장히 어중간해요. 어중간해. 그러니까 대부분은 어떤 능력도 없어. 그러니까 여자로서 사랑스럽지도 않고 남자만큼 멋지지도 않다는 거야. 둘 중 하나는 있어야 사람으로서 존중을 받는 건데 어떤 능력도 없다는 거지. 그래놓고 나 좀 좋게 봐달라고 하면 누가 좋게 봐줘요. 물론 이 친구들이 되게 멋없어 보이는 거는 우르르 몰려다니잖아요. 근데 능력이 없으니까 우르르 몰려다니는 거예요. 여러분, 삼류 조폭들이 왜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양아치처럼 삥 뜯고 다니는 줄 알아요? 혼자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그렇습니다. 조폭도 진짜 근본 있는 조폭들은 그런 짓 안 하거든. 제가 이쯤에서 비밀인데 학폭에서 벗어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우르르 몰려다니는 애들 중에 생각보다 강한 애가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학폭이나 괴롭힘을 당한다? 일진 무리에서 진짜 싸움 잘하는, 그러니까 증명된 한두 명 빼고 제일 빙신 같아 보이는 애를 1대1로 조지세요. 조금만 단련해도 그렇게 몰려다니는 애들 중에 80%는 제낄 수 있습니다. 걔네들이 세 보이는 이유는 일진이라는 그 그룹 아이덴티티 때문에 세 보이는 거야. 이거 내가 경험해봐서 알아. 왜냐면 생각보다 약하거든, 걔네들이. 그러니까 몰려다니는 애들 중 99%가 평범한 사람들보다 더 약해요. 강하고 능력 있는 사람이 굳이 몰려다닐 이유가 없거든요. 진짜 강한 사람은 남들이 따라서 이제 공동체를 이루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리더 위치에 있어서 이제 공동체 안에 있는 거지. 뭐 어디 밑에 들어가서 팔로워로 안 몰려다닙니다. 그래서 이제 여성계는 좀 강해져야 된다. 제대로 된 운동을 해야 이제 목적을 달성할 수가 있고 존중받고 존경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밖에 없어 이제. 이렇게 뉴스에 회자되는 것만 봐도 물론 정권 탓도 있겠지만 그 여자들이 떼쓰는 거 이제 안 들어주는 시기가 온 거예요, 일본처럼. 근데 이것도 한겨레 뭐 이런 데서 영상 올리면 기자가 레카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다. 이렇게 나가자. 아, 혹시 그 페미니스트 기자분들이 이거 보시면은 제 영상 퍼가셔도 돼요. 네, 기사 쓰세요. 뭐 이름 긴 기자분들 있잖아. 뭐 김수한무, 거북이와 두루미 이런 이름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이거 갖다 쓰세요. <laughs> 좋잖아. 약간 여성 인권의 현주소 딱 해가지고 일부분만 캡처해서 사람 병신 만드는 거 잘하시잖아요. 그쵸? 그래놓고 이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척하고 당신들 특기 아니야? 제 영상도 만약에 올라가면 그렇게 쓰시길 바랍니다. 제가 허락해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뭐 그 혹시 그 동덕여대 시위대분들 보시면 본인이 생각해도 좀 웃기죠? <laughs> 그렇다니까? 근데 괜찮아. 원래 인생이 코미디야. 웃어. 웃어요, 우리. 웃으니까 이쁘네. 그치? 자, 이상입니다. 간단하게 하려고 했는데 좀 길게 했네. 동덕여대 화이팅. 예.